겉날개는 어차피 언젠가는 하나씩은 꼭 들고 있어야 되는 아이템인데 열 개 정도 찾으면 그때부터 난이도가 엄-, 엄청 올라가거든요. 겉날개 찾는 게. 빨리 가가지고 남들보다 하나라도 빨리 빨리 먹어야 돼. 남들 다 털어갔는데 아, 저 뒤늦게 찾으러 갈게요 하면 되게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겉날개 부서지지 않냐고? 아니요, 절대 부서지지 않는 아이템입니다. 용암에 던지면 몰라도 내구도로 터지는 일은 절대 없어요. 드래곤 잡았죠? 열심히 잡은 흔적 보이고. 근데 나에게 있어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엔드시티로 가는 포탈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왜냐면 드래곤 하나밖에 안 잡아가지고 무조건 여기로 다 모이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들어간 다음에 이제 그게 중요하거든요. 아이. 들어간 다음에 지금 보면 이쪽 방향으로 갔고 요로 방향으로 갔단 말이죠. 그러면은 음, 난 요로 갈게. 그러면 어. 지금 이쪽으로 쭉 가셨고 이쪽으로도 쭉 가셨고 이쪽은 허허벌판인 것 같고, 방향을 여기가 제일 낫겠네. 이렇게? 이렇게가 제일 낫겠는데? 시선 깔아, 시선 깔아. 죄송해요. 예. 어휴, 무서워. 학창시절 생각나네. 아씨. 아, 널찍널찍하니 좋다. 어? <laughs> 씨. <laughs> 어, 어, 네. 그쪽도요? <laughs> 오케이, 이쪽으로 안 된다는 거고. 어, 조졌죠? 예. 아, 다 흔적이 있네. 아, 또 누구 죽었어요. 어떡해. 아! 이미 누가 발견했던 곳이네. 아, 그래. 첫 번째로 여기 이미 뺏긴 거고, 여기 갈 필요 없죠? 제가 봤을 때 아까 만난 분이 요거 발견하고 그냥 그대로 가신 것 같은데 전 쭉 갈랍니다. 아, 아, 가장 멋없는 사, 사망 방식인데. 아, 어떡해. 엔더맨한테 두드려 맞아 죽었어. 차라리 제접을 하지. <laughs> 아, 어떡해.
아, 이러면은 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건데. 제가 길을 그걸 해야 돼요. 아예 그 개척을 해야 되는데 가기 편하다는 이유로 지금 제가 계속 이러고만 있는데, 아, 다들 죽고 있어요. 우와! 아니야, 아니야, 엔더 십이 아니야. 엔더 십이 아니잖아. 어? 아, 요 정도 대형 규모 있어야 되는, 왜 없지? 어! 어! 아, 좋아요. 어, 미개척지야, 미개척지. 야! 에, 올라가야겠다. 야, 이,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운빨이에요. 오, 다른 분들도, 오, 다른 분들도 차근차근 겉날개 얻으면은 그냥 바로 죽자. 엔더, 엔더 상자에 다 집어넣고. 오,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뭐야? <laughs> 나 방금 핵 썼어. <laughs> 나 지금 오줌 마려운데 지금 엄청 찾고 있거든요. <laughs> 어. 내려줘, 이제. <laughs> 내려주세요. 그렇지. 제발! 아, 좋아요. <laughs> 내 마이. <laughs> 어우, 갑자기 긴장 풀리더니, 어, 화장실이 급하네. 여러분, 저 죄송한데, 예, 정말 죄송합니다. 저 화장실 좀 갈게요. 어우, 긴장 싹 풀리네. 어우. 귀속저주 아이템은 유감이지만 몸에서 못 되니까 어쩔 수 없고, 이제 가치 있는 템들은 다 넣을게요. 빵, 금, 철, 머리, 셜커 다 넣어. 아, 드디어. <laughs> 아, 드디어 성공했다. 아, 겉날개 성공해버렸다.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음, 생각보다 너무 금방 얻었어요. 근데 저희 집에 엔더 상자가 없어서. 그럼 서울 좌표 어디죠? 어, 잠깐만. 아! 씨, 방향 반대였네. 이거 자살하는 게 낫겠다. <laughs> 아. <laughs> 야! 어, 나 죽을 수가 없는 걸? 아, 씨. 어, 어, 고마워? 아, 고마워! 아, 너무 고마워! <laughs> 이걸? <laughs> 와, 이게 뭐 운이 좋다고 해야 돼? 운이 나쁘다고 해야 돼? 이렇게 하고, 요렇게. 미쳤다. <laughs> 개꿀. 아까 뵀던 분 아니야? 어, 찾으셨어요? <laughs> 말씀 안 하셔도 알 것 같아요. <laughs> 힘내세요. 아, 이 세계로 간다. 아, 어. 쓸까 한번? 오! <laughs> 와! 와, 너무 기분 좋아. 와. 와, 솔로 생활에서는 전혀 느낄 수 없는 이 행복감. 자, 여러분 지금 티몬에서 비비큐 황금 올리브에 콜라까지 해가지고 팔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면 사시고요. 예.
채수로 광주나 서울 주민분들한테 금농장 엔더팜 만드는 조건으로 재료 받으면 안되나.
안 돼! 야, 이거, 이거 바닥에, 바닥에 떨어진 아이템 주워 먹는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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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작동하면 망해요! 아니, 왜 creeper에 one shot이나! 아, 갑옷! 아, 겉날개 갑옷! 아, 가, 아, 안 돼. 근데 좌표 여기 맞아? 좌표 여기 맞아? 확실해? 그거, 그거부터 알려줘야 돼, 여러분. 아니, 아이템이 오 분 후에 사라지는 건 맞는데, 그 전에 이 월드에서 버려진 아이템을 청소하는 플러그인 때문에, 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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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laughs> 안 돼, 안 돼. 말을 타시니까 기사님 같으시네요. 장기자랑. <laughs> 저 땅 파고, <laughs> 땅 파고 숨어 들기 잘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겉날개 함부로 끼고 다니면 안 되겠다.